1. 무엇을 원하고 포기할지 지금은 솔직해져야 돼.
음,
2. 선택했다면 그 책임은 너에게 있어.
음. 그렇게,
맞추세요. 응이 아니고.
선택했다면,
음,
선택했다면, 선택을 했다가 아니라, 선택했다면 그 책임은 나에게 있어.
음, 음, 음.
어, 그, 어, 컵 6? 아, 7?
땡. 자, 3번. 마음이 끌리는 쪽은 너무 명확해.
음,
4번.
음,
함께라서 더 행복하다는 거를 확신하고 있어.
음.
맞추세요.
검 6?
땡.
아, 검, 6이구나. 함께? 그래서, 그 다음.
5번.
음,
망설이게 되더라도 밀고 나가는 힘이 있어.
얘가,
음.
어, 모르겠어.
6번.
음,
함께라서 완벽할 줄 알았거든?
음.
현실은 달라.
앞에 거가 다 모르겠는데, 어, 교황.
음. 땡.
아닌가요?
교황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앞에 설명이
그러니까 앞에가 뭐 생각이 안 나.
1. <laughs> 무엇을 원하고 포기할지 지금은 솔직해져야 돼.
솔직해져야 돼.
어. 이 선택을 했다면 그 책임은 너에게 있어.
솔직해야 돼.
음. 3. 마음이 끌리는 쪽이 너무 명확해.
내가.
음. 4. 함께라서 더 행복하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. 5. 망설이게 되더라도 밀고 나가는 힘이 있어. 6. 함께라서 완벽할 줄 알았는데 현실은 달라.
모르겠어.
아무거나 불러봐.
이게 확신 없이 그렇게 부르기는 또 싫은데. <laughs>
<laughs> 그럼 여태까지 부른 건 다 확신이 있었어.
어느 정도는 뭐가 하나라도 아다리가 맞아야지.
나는 바보 순수한 바보 하지만 열정도 있지.
맞았어.
어머!
나는 바보 순수한 바보 하지만 열정도 있지.
그렇기 때문에, 응? 되게 그런 게 있잖아.
나는 바보 순수한 바보 하지만.
절대 아닌 것 같았다 이거지.
너무 좋게만 바라본 거지.